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한 <clears throat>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아멘. 요셉이 이끌려 애굽으로 내려갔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말미암아 이렇게 살아가지만 여러분 질병 걸리지 않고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요셉도 죽지 않고 참 위기 속에 있었지만 그래도 살아서 이렇게 애굽까지 멀리 내려간 것입니다. 이복 형제들이 요셉을 미워하고 아버지의 편애적인 사랑 때문에 결국은 요셉은 형제들의 미움을 받아서 떠나갔지만 하나님은 요셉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형제들은 요셉을 이용을 하고 돈을 받고 팔았지만 하나님은 결국 팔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오늘 종과 노예로 삼았지만 하나님은 요셉을 국무총리로 미리 점을 찍어 놓고 키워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들에게도 힘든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요셉처럼 이런 파란만장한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요셉의 삶은 반드시 되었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숨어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선하신 손길로 인도해 가는 것을 봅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바로의 신하 친위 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 이 사람이 무엇 하는 사람인지 또 애굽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그 이름까지 다 밝혔다고 하는 것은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갔다는 사실이 곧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러한 이야기는 그는 신화처럼 흘러가는 전설의 고향이 아니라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밝혀 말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이렇게 사람의 손에 이끌리어 보디발의 집에 들어갔습니다. 이 보디발이 했던 이 친위 대장은 왕실에서 정치범으로 잘못되어 수용소에 갇혀져 있는 감옥에 관리하는 시위 대장입니다. 그러니까 정치범의 수용소에 가둬져 있는 모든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 관리하는 관리대장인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이 이 이스마엘의 사람의 손에 이끌려 왔는데 이 사람을 그래서 애굽 요셉을 사게 됩니다. 창세기 37장 36절 말씀 끝부분에 보니까 그 미디안 사람들은 그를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친위 대장 보디발에게 팔았더라. 애굽에서 팔린 요셉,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그는 죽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로 요셉을 돌봐주어서 그것도 친위 대장, 우리로 말하면 그래도 지위가 있는 왕실에 있는 이런 사람의 손에 자기가 팔렸지만 이들은 요셉을 산 것입니다.
자, 오늘 성경 말씀에 요셉이 이런 상황 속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누가 거기에서 간섭하고 계시느냐. 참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2절 말씀 봅니다. 39장 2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다. 그가 죽지 않았다. 형들은 요셉을 은 20세겔 받고 팔았지만 하나님은 은 20세겔 보다가 더 어마어마한 요셉을 사용해서 요셉을 크게 사용하려고 지금까지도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요셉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자, 형님들이 떠나가고 아버지도 없고 그의 모든 식구들도 없고 이제는 자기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뿐입니다. 자기가 잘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잘하도록 뒤에서 누가 도와주시느냐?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 스스로 혼자 살아가는 것 같지만 선하시고 능력 많으시고 보이지 아니하시고 영적인 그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늘 마음에 확신을 가지기를 축복합니다. 어쩌면 하나님은 숨어서 보이지 아니하지만 요셉에게도 지혜도 주시고 그리고 보디발의 집에 들어가서 무엇을 해야 될지, 아마 보디발의 집에 들어가서 요셉에 대한 직무를 주었을 거예요. 그것은 순차적으로 보면 너는 마당이나 쓸고 낙엽이나 줍고 그리고 잔디나 깎고 있어라. 아마 처음에는 틀림없이 그런 직업에 대한 자기에 주어진 직장을, 업무를 그렇게 주었을 겁니다. 근데 이 보디발이 가만히 보니까 요셉이 하는 행동도 그렇고 지혜도 있고 그리고 한 가지 일을 시키면 10가지의 일을 감당하는 참 지혜로운 유대인이다. 다시 말하면 이 애굽 사람과 같지 아니하고 빈정빈정 놀지도 아니하고 자기의 일을 열심히 하는 이런 것을 보았을 때 사람이 인정을 하니까 하나님도 자동적으로 눈길이 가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도 사람의 눈길에 지목이 되어지고 인정이 되어지게 되면 자동적으로 그 사람에게 모든 것이 쏟아 보여지는 것이죠. 하나님도 이렇게 요셉을 애굽으로 보내놓고 하나님은 진짜 숨도 안 쉬고 어쩌면 요셉을 가는 곳곳마다 눈동자로 지키고 보호하고, 어쩌면 요셉이 하나님과 연관되어져 있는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이 간섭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에게 주어진 단어가 하나 있었는데 그 단어가 바로 형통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만사형통, 좋은 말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아무 때나 이렇게 형통했다라고 말을 쓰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나면 그것을 형통이라고도 하지 않습니다. 형통은 점차적으로 좋아지는 것을 말해합니다. 우리가 뭐 내리막길도 있죠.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그런데 형통은 서서히 남의 눈에도 보여지면서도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우리 눈에 보여진다라고 하는 것이 형통입니다. 그래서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았더라. 누가 보았느냐? 주인이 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보였습니까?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보디발의 집에 나타나서 그렇게 말했습니까? 하나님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셉의 마음속에는 엄마도 없고 아버지도 없고 이제는 형제들도 없고 다 아무도 없는, 진짜 요셉을 위해서 강아지 한 마리도 없는 그런 신세 속에서 늘 기도하고 어떨 때는 혼자 입술로 응글응글거리고 찬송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모습을 주인이 보았고, 주인만 본 거 아니죠. 거기에 같이 있는 모든 종들도 다 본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은 주인이 보았더라. 주인이 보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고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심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가정에 복을 주신 것을 눈에 훤히 보여주신 겁니다. 여러분, 누구와 상대하느냐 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부터 인정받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직접 개입을 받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3절에 있는 이 말씀을 여러분 한 번 더 보시기 바랍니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요셉과 함께, 광식이와 함께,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광식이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여러분에게도 이 말씀이 여러분 평생의 좌표의 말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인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 보고 다른 사람들도 범사에 함께 하는 것 보고 이게 형통이다. 야, 나도 저 사람 옆에만 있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비록 종으로 끌려오고 제일 쫄딱으로 와도 여러분 거기에 눈에 띄는, 하나님의 눈에 띄는 이 요셉을 하나님은 그냥 두지 않았습니다. 자, 4절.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그의 손에 뭐했더라? 위탁했더라. 6절에도 보니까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먹는 음식 이외에는 하지 않았더라. 음식은 왜냐하면 여러분, 요셉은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애굽 사람입니다. 나라와 나라 사이의 음식의 문화가 반드시 다릅니다. 우리가 경상도에 살고 있지만은 전라도에 가서 경상도 음식을 찾는 식당에 가면 좋지만 그렇지 아니하면 음식의 문화가 다릅니다. 나라와 나라 사이도 음식의 문화가 얼마나 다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처음으로 왔던 요셉에게 음식의 문화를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의 문화는 자기들끼리 잘해 잡수시고, 그리고 요셉에게는 다른 모든 소유를 맡겨주셨어요. 왜냐하니까 그들이 보았을 때 손에는 보이지 아니하고 눈에는 잡히지 않고 그래도 아, 저 사람이 참 훌륭한 사람이 되겠구나. 저 사람이 참 위대한 사람이 되겠구나. 저 사람이 큰 일을 행할 사람이구나. 이것이 주인의 눈에 보여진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 얼마나 행복해 보이지 않겠습니까? 요셉은 싱글벙글합니다. 죽지 않고 살았는 것 감사하고, 비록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이곳까지 와서 이 좋은 직위의 자리에 있는 것, 이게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군대의 용어로 써서 좀 죄송하지만 군대에 가면 이 신병 훈련을 다 마치고 군대에 가면 제일 군대 그 보급소가 있습니다. 거기서 가면 너는 어디로 가라 어디로 가라 이렇게 얘기해 주는데, 제일 먼저 뽑혀간 사람이 누구냐? 군대 보면 본부에 있는 사람들은 아예 차출해 갑니다. 미리 딱 해서 데려가고, 그 다음에 사단, 그 다음에 연대, 그 다음에 대대, 그 다음에 중대, 이제 이런 사람들이 점차적으로 쫙 뽑아서 갑니다. 제일 마지막에 남은 사람이 누구냐? 제일 힘드는 그런 곳에 갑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래도 나름대로 제일 먼저 뽑혀간 거예요. 뽑혀갔다는 말은 뭐예요? 뭔가 모르게 달랐다. 눈동자도 다르고 행동하는 반경도 다르고 말하는 것도 다르고, 비록 언어에 이런 어려움은 있었지만 그래도 요셉은 정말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그 선하신 손길이 얼마나 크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자, 5절 한 번 더 봅니다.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자, 여호와께서 누구를 위하여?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여러분, 눈에는 보이지 아니하지만은 하나님의 아침 이슬처럼 하나님의 축복이 착착착착착 내려옵니다. 정말로 이 옹달샘의 물은요, 끊어지지 않는 것이 옹달샘물입니다. 아무리 가물어도 그 주변에는 물이 찰찰찰찰 넘칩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옹달샘물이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만 먹고 마시는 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식물들도 나무들도 다 먹고 그 주변에는 아주 푸르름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요셉을 위하여, 하나님이 요셉을 위하여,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위하여 복을 주셨습니다. 집에도 밭에도 자녀들에게도 우리 교회 위에도 하나님의 축복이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 안에 사는 우리 모두에게 위로와 평강의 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참 형님들 미움받고 또 아버지도 없고 혈혈단신으로 이렇게 생명만 붙여 이곳까지 살아왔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자기 곁에는 없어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요셉을 붙잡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던 것처럼 주여 우리 교회 위에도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있게 하시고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잘 믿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의 뜻을 위하여 살아가는 온 세상과 위로와 평강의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날마다 선하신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요셉이 함께 하셨던 그 형통의 복을 애굽 사람 모두가 보고 그 집안 사람들이 다 보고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복이 미치는 그 은혜가, 하나님의 복이 내려지는 모습을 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요셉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복을 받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축복 받으며 살아갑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말미암아 힘들어하지만 또 백신을 맞는 우리 성도들도 있습니다. 아무런 어려움이 없도록 도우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또 지금까지도 어렵지만 우리가 끝까지 살아남는 자가 하나님의 주시는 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도 떠나가고 사랑하는 성도들 건강하고 우리의 생업과 경제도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자자손손 예수 잘 믿는 축복의 가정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